안녕하세요. 만드리의 만들기 만드리입니다. 만드리의 만들기는 뽑기통에서 뽑기를 하고 그 뽑기에서 나온 만들기를 즉석에서 아이디어를 내어 만드는 모습을 올릴 거예요. 뽑기통은 비커와 종이로 미리 만들어 두었답니다. 그럼 뽑기하러 갈까요? 고고싱! 이렇게 뽑기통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여기 오늘의 만들기라고 글씨도 써놓았고요. 여긴 각자 다른 종류의 만들기가 적힌 4개의 쪽지가 있습니다. 한번 쪽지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나올지 참 기대가 되네요. 종이공예가 나왔습니다. 예쁘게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할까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이런 특별한 날에 파티가 빠질 수 없겠죠? 그래서 저는 파티 케이크에 꽂을 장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럼 준비물 보러 가겠습니다. 우선 손그림 버전부터 시작할 건데요. 전 A4 용지를 준비했어요. 그런데 이 A4 용지를 다 쓸 수는 없으니 원하는 크기로 잘라줄게요. 종이를 잘랐다면 이제 밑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밑그림을 다 그렸고요. 지우개 자국까지 싹 다 지우고 왔습니다. 이제 한번 채색을 해볼까요?
색칠이 다 되었으니까 이제 오려볼게요. 오려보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약간 평면적이면 약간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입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그리고 붙여줄게요. 짜잔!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마무리 작업을 해볼까요? 이 빨대 있죠? 빨대에 접히는 부분을 제거해줄게요. 그런 다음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빨대를 마스킹 테이프로 말아줄게요. 케이크에 꽂을 부분을 남겨두고 마스킹 테이프로 감싸주었어요. 꼭 빼빼로 같네요. 이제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완성을 해도 되지만 전 여기에 이 꽃을 엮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꽃까지 엮어주면 이제 진짜 진짜 완성! 이제 꽃 버전을 만들 건데요. 원하는 색의 색종이를 골라주세요. 전 꽃을 두 개 만들 거라서 두 개의 색종이를 골랐어요. 일단 두 번째 색종이는 좀 치워두고 첫 번째 꽃부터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는 색종이를 반 접고 반 접고 반 접고 그 다음에 꽃잎을 잘라줄 건데요. 꽃이 약간 직선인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줄게요. 짜잔! 그럼 이렇게 여러 개의 꽃잎이 나오게 됩니다. 네, 여러 장의 꽃잎을 만들었는데요. 이제 빨대에 붙여볼까요? 아까처럼 빨대는 윗부분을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 꽃잎들을 연필이나 펜처럼 둥근 물건을 이용해 말아줍니다. 가운데 한번 말고 윗부분 한번 말면 굉장히 예쁘면서도 편해집니다. 그럼 이제 다 말고 돌아올게요. 나머지 꽃잎들은 약간 지고 있는 꽃을 표현하기 위해 달랑달랑하게 붙이겠습니다. 네, 아주 예쁜 꽃이 완성되었죠?
왜?
그럼 이 꽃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겠습니다. 미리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지 않은 이유는 여기 약간 테이프 때문에 약간 덕지덕지한 느낌이 들잖아요. 이걸 마테로 가려주기 위해서랍니다. 네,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보겠습니다. 초록색 마스킹 테이프. 일단 아래쪽부터 천천히 붙여볼게요. 이렇게 줄기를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이 정도 떼어서 이 부분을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뾰족뾰족한 모양으로 잘라주고 여기 부분에 둘러주면 꽃받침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택인데 여기 이 풀들을 좀 감아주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풀을 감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꽃잎 모양을 바꿔서 다른 모양의 케이크 장식을 만들 수도 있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케이크 장식을 만들어 봤는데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